응, 아니야. <laughs>
네?
음, 음.
먹어봐요.
가시 있어, 가시. 가시. 이게 가시가 매우 날카롭습니다. 살짝만 찔려도 딱. 어가, 제발. <laughs> 무서워.
ไม่เป็นไรพี่มันตัวเล็กสุดเลย ตัวเล็กสุดเลย
<laughs> 무서워.
จับหัวมัน
안녕하세요. 한태커플티비의 릭과
WASA입니다.
아, 지금 이제 일어나서 아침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볶음밥이고요. 그리고 계란. 뭐 이거는 어, 한국의 땅강아지 비슷하게 생겼어요. 음.
먹어봐요.
한국의 땅강아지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걸 자꾸 먹어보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도저히 못 먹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거는 어, 태국의 강에 사는 장어를 이용해서 만든 요리라고 그러는데 여기 보면 장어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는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니야. <laughs>
네?
음, 음.
먹어봐요.
이 친구가 저 먹으라고 이렇게 과일 깎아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여기 의자에 앉아서, 앉아서 티비를 보면서 과일을 먹겠습니다. 아, 저는 지금 물고기를 잡으러 갈 거고요. 아, 지금 이싼 스타일로 옷을 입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어, 아버지 따라서 물고기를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버지를 따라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가시는 분이 아버지고요. 그리고, 어, 여기 어가시라는 조카, 그리고 여자친구, 그리고 접니다. 자, 그러면 출발해 보시겠습니다.
이 고무 농장인데 라텍스 원료를 만드는 나무들입니다. 어, 이게 일교차가 클 때, 어, 날씨가 추우면 고무가 많이 나오고요. 고무 원액 하얀 거 있잖아요. 그게 많이 나오고 날씨가 또 따뜻하면 안 나온다 그럽니다. 그래서 작업하는 시간이, 어, 새벽 시간에 작업을 한대요. 왜냐하면 이제 이싼 지역은, 어, 새벽에는 이십이 도, 이십삼 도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이제 원료를 수확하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어, 아버님 따라서, 어, 고무 원액 채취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근데 아버지가 이제 고무 농장도 하시고 벼 농사도 지으시고 여러 가지 하시나 보더라고요. 어, 나중에 시간이 되면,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강에 가서 물고기를 잡는 날입니다. 어, 아버님 취미가 물고기 잡는 거래요. 그래갖고 뭐 새벽이나 저녁 때는 다른 일 하시고 낮에 더울 때는 물고기 잡으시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어느덧 비포장된 길로 왔습니다. 어, 이제 점점 강 쪽으로 가는 건지 산으로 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점점 오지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자친구 말에 따르면 거기는 인터넷이 안 될 수도 있답니다. 핸드폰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길을 잘 외우면서 가야 된다고 그래요. 여자친구도 지금 아버지 따라서 처음 가는 길이라, 어, 길을 모른다고 합니다. 정말 시골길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이런 길이 참 예쁘다고 생각이 듭니다. 왠지 정감 있지 않나요? 옛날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도 이런 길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런 길들이 거의 없죠. 어, 찾아가려고 해도, 어, 힘듭니다. 한국에서는. 근데 오랜만에 이런 길을 보니까 참 반갑네요. 아, 도착했습니다. 어, 정말 넓죠. 어, 우리나라 제주도에서나 볼 법한 나무들이, 어, 소철 비슷한 엄청 큰 나무들이, 야자수 같은 나무들이 저 끝까지 빼곡하게 있습니다. 태국에서는 이 열매를 짜면 오일이 나온대요. 그래갖고 이 오일을 판다고 그럽니다. 아버지와 아버지 친구들이 다 모였어요. 우리가 제일 마지막에 도착했네요. 사와디카, 사와디카. 어, 여기서 오늘 물고기를 잡는 것 같아요. 고기 잡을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쪽에 도착해 보니까 날씨는 선선한 것 같아요. 강가라 그런지 선선하고, 어, 많이 덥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여기 나무도 많고, 어, 그늘도 있고 그래서요. 뭐 쉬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남자들은 낚시하고 여자들은 뭐 뒤에서 음식해서 만들어 먹고 그렇게 해도 좋을 자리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따가 어떻게 낚시하는지 또 고기를 어떻게 잡는지 지켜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시 있어, 가시. 가시. 이게 가시가 매우 날카롭습니다. 살짝만 찔려도 따끔따끔해요. 이게 미모사예요, 미모사. 움직이네요. 한국에 있는 미모사랑 조금 이제 다른데, 어, 뭐 비슷하게 움직이긴 움직입니다. 음. 저기 이제 그물을 치고 있어요. 저 앞에 물속, 물이 한 이 미터 이상 된다고 그래요. 깊은 곳은. 그렇기 때문에 수영 못하는 사람이 들어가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저 앞쪽에 모자 쓰고 계신 분이 여자친구 아버님이시고, 어, 여기 있는 다른 분들은 다 아버님 친구분이시래요. 저쪽에 아저씨는 머리만 보입니다. 아마 지금 헤엄을 치고 있는 것 같아요. 바닥에 땅이 안 닿아서 헤엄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그물을 다 쳤습니다. 여기 고둥이 이렇게 큰 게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크죠. 아직, 어, 살아있는 것 같은데 엄청 큽니다.
พ่อก็อีพ่อครั้งหนึงเด็ อีกครั้งหนึงเด็ ลา ครั้งหนึง
이, 이런 게 저 속에 가득 있다는 얘기겠죠. 한 절반만 하죠.
이름이 체리.
제 손바닥. 엄청 큰 고둥입니다.
หอยเชอรี่
잡았어. 이렇게 긴 막대기로 물을 때리면 물고기들이 놀라서 도망가나 봐요. 그렇게 해서 한 곳으로 몰아가지고 아까 그물 친 곳으로 유인한 다음에 물고기를 잡는 것 같습니다. 물고기들을 쫓고 있습니다. 열심히 물고기를 쫓고 있습니다. 과연 얼마나 많이 잡힐지.
โอ้ยเบิ่มโอ้ยเบิ่มมันเป็นปลาขาวเบิ่ม
아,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어, 나무나 가시 같은데, 안 그러면 날카로운 돌 같은데 발을 밟을 수 있기 때문에 가끔 피가 나고 다치기도 한대요. 여자친구 아버님도 그렇게 하고 전에 한번 다쳤다고 합니다.
이제 수초들은 이제 거의 다 건져냈습니다. 보시면 어, 수초들은 이제 거의 다 건져내고 물 밖으로 다 이동 중입니다.
ตอนเย็นเหรอ
어, 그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물을 쳐놓고 이 사이에서 어, 그물을 던져 갖고 물고기를 잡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각 사람마다 일정한 간격을 두고 어, 각자 이렇게 잡는 것 같습니다.
มาสามมาสี่น้ำมือเจ้าหรอมาหามาโหต้องไทยละ
물고기 잡았어? 오, 많이 잡았다. 오, 오, 물고기 엄청 많이 잡았습니다. <laughs>
พี่พี่เอากัน
พี่ได้ปลายังพี่ พี่ได้ปลาพี่ปลดเอาเลยนะ เนี่ยพี่แกะเอาเลย
พี่แกะเอาเลย
พี่แกะเอาเลยนะ
โอ้โอ้โอ้ โอ้โอ้ พี่พี่ปลาช่อน ปลาช่อน
오, 오, 오. 뱀장어 아니야, 뱀장어?
อันนี้อันนี้
메기, 메기. <laughs> 야, 새끼.
เออ
응.
แกะเส้น
เดี๋ยวปลาให้ก่อนเดี๋ยวตาจะไปเอากิ่งไม้ออก
ไม่เอาปลาตาเอามา
โอ้ยสันของวัดนี่ของชาวบ้านวันโอ้
그물을 한번 던지고 그 그물이 바닥에 가라앉을 때까지 어, 기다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그물의 바닥에 가라앉으면 그 안에 있는 물고기들을 잡아당기면 모이는 구조로 잡히는 것 같습니다.
ตัวหนึ่งอยู่ดีเด้อ
오, 큰 거 잡았다.
โอ้
<laughs> 이번에도 큰 물고기를 잡았어요. 두 번 연속으로 물고기 잡았습니다.
ปลา ก็ได้ตัวหนึ่งเนี่ย
เห็นไหม ตาดูเห็นไหม โอ้ตัวใหญ่ นะ
음, 음.
อืม
ไปดูสิ ว้าว ตัวอ้วนเลย ตัวอ้วนเลย
ไหนนั่นเหรอ
เออเดี๋ยวคอยสิวาดเอาหรอก ให้เอาเอาไม่
โอ้ พี่ดูดิ ของตาลอยไปถึงนู่นแล้ว
สองกองกว่านี้ล่ะ โอ้
이번에도 물고기를, 큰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ได้ปลาโดอีกแล้ว
แหซีพีตาเนี่ยมันโดนดีจังเลย
เออ
<laughs> 물고기를 많이 잡아서
แล้ว
แห ซีพี ตานี่มัน โดนดีจัง เลย
<laughs> 아버지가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ประตูอีกแล้วเว้ยมันกล่องนี่
ไหลหนูเอากี่ตัวปลา เออนั่นละมันคักไร
เอาหัวมาลงก่อนพี่ เอาหัวมาลงก่อน
안 들어가. <laughs> 구멍이 작아서.
มันอ้วนเห รอ ตุ้งตุ้งเง เอาใส่ใส่เออ
<laughs> 구멍이 작아서 안 들어가. 네.
เอาไป นี่ไง นี่ไง ปลาโดนี่ ไง นี่ไง
꽤 많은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여기 물고기 한 마리 더.
ปลาโดปลา โด
응. 잡아. 어갓. 잡아. <laughs> 무서워.
ไม่เป็นไร พี่มันตัวเล็กสุดเลย ตัวเล็กสุดเลย
<laughs> 무서워.
จับหัวมัน
เข้างานแล้วเนี่ยฮะ ไปแล้ว
응.
โอเคไหม
어. 여기 보이는 이 그물이 싸 보이는데 이게 태국에서도 어, 비싼 그물이라고 합니다. 싼 건 천오백 바트에서 비싼 건 삼천 바트까지 하는데요. 와사 아버님은 사는 걸 싫어해서 집에서 직접 이렇게 만든다고 합니다. 고기 잡는 것은 어느 정도 봤기 때문에 아, 여-, 이쯤에서 이제 마무리하고 우리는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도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어, 기대가 되신다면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바이바이.